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누크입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이제 life 대 maru의 마지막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maru가 지금 두 판 세 판 이겼고 life 선수도 세 판 이겼기 때문에 이 게임을 이기는 사람이 final을 이겨서, 시합을 이겨서, 토너먼트를 이겨서 마지막 그 월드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누가 이길지 정말 내 예상이 지금 제대로 안 가겠는데요. life 선수가 지금 저 거의 거의 질 마당에서 life 선수가 마지막 기생을 해서 모든 거를 다 파괴해버렸어요. 하지만 maru 선수가 그래도 압박 플레이가 워낙에 월등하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는 전혀 예상이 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와, 이게, 자, 그리고 마지막 스테이지가 그 마지막인 만큼 마지막 그 지도 이름도 지옥불 웅덩이에요. 지옥불 웅덩이인데 이게 그 4인용 맵인가? 4인용 맵이라서 일단 정색을 할 그 이유가 있어요. 보통 1대1 맵이면 그냥 쉽게 압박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한데 일단 정색을 할 필요성이 좀 높아졌어요. 상대가 어딘지 제대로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life 선수가 좀 가까운 데로 가는데, 이게 또 가깝긴 한데 그래도 제대로 짚었네요. overlord를 여기 보는 게 있고, maru 선수가 일단은 좀 미리 정세서를 가는 거 보니까 여전히 똑같은 플레이를 하겠네요. 사신 플레이. 이게 혹시 지금까지 <laughs> 6경기 다 maru랑 life는 똑같은 build를 했어요. 지금 똑같은 build. maru는 거의 이게 뭐 이벤트인가? <laughs> 어떻게 계속 똑같은 build만 하지? maru는 사신으로 압박을 준 다음에 화염차로 압박 주고, 혹시 조금 더 압박을 줄 필요가 있으면 밴시로 가고, 그 다음에 marine들 만들어주면서 그 지뢰랑 marine이랑 같이 공격을 하는, 그리고 또 뭐 이래선도 뭐 좀 더해주면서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life는 보통 첫 번째 멀티, 그리고 보통 두 번째 멀티까지 갈 때가 많아요. 그때까지 가고, 저글링들이 일단은 그 멀티를 갖고 가는 동안 일단은 저글링이랑 여왕으로 좀 막아주고, 그 다음에 저글링 맹독충을 좀 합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장식으로 뮤타를 더해주는 그런 플레이들을 서로 너무 똑같이 하고 있어요. 거의 컴퓨터처럼. 혹시 컴퓨터인가? 지금 내가 뭘 모르고 있는 건가? 지금 내가 빙신인 건가? <laughs> 아무튼 일단 사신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신, 이건 사신이 아니네. <laughs> 일단 사신 뜨고 있어요. 와, 여기 뭐요? 벙커, 벙커. 지금 life 선수 이 벙커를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임요환이 갑자기 시전을 하나요? 임요환 시전 벙커 오고 있어요. 지금 사신도 오고 있는데 지금 life 선수가 이거를 볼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자, 이제 부화장이 뜨는데, 일단 들어와서 보네요. 일단 SCV를 잡을, 근데 조금 늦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사신 들어왔어요. 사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압박을 필요해요. 역시 마지막인 만큼 정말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네요, maru 선수. 자, life 선수 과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일단 여왕이랑 저글링은 6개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이 벙커가 왜 좋냐. 일단은 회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만큼 그 벙커를 간 그만큼의 손해가 없어요. 일단은 한 25 미네랄 손해뿐이지. 두 번째, 이렇게 돈을 쓰게 하면 maru 선수는 그만큼 그 맹독충 nest나 아니면 두 번째 멀티가 그만큼 늦춰지는 것 같은데, 일단 저글링이 좀 많아요. 두 번째 사신 오근데 일단 회선을 하고 있습니다. life 선수, maru 선수 제대로 과연 얼마큼의 드론 데미지를 줄 수 있을지. 자, 일단은 드론은 지금까지 한 개를 죽였죠? 한 개. 어? 두 개네요. <laughs> 두 개인데, 일단 maru 선수가 두 개만 잡고 일단 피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크루즈, 사신이 계속 그 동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큼 데미지 줄지 아직은 몰라요. 하지만 세 기면, 예, 사신이 또 세 기면 가스가 150이에요. 그만큼 이게 늦어졌어요. 이게 반응, 군수공사를 반응으로가 그만큼 또 보통 이게 보통 빌드를 한 4분에서 4분 30초 만들어지군요. 이게 몰라. 자, maru도 이제 두 번째 멀티를 가고 있는데, 똑같은 빌드네 진짜. 와, 완벽히 똑같다. 미쳤다. 야, 씨. 이제 얘도, life도 뭘 얘래. 죄송합니다. life 선수도 이제 두 번째 멀티를 좀 가져갈 때가 됐죠. 산업모수 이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 산업부 뭐야? 난 또 같은 시기에 만드는 거였구나. 난 또 깜짝 놀랐네. 더 만드는 줄 알았어. 세 번째 멀티를 벌써 가는 줄 알았어. 그럼 미친 거지. 그럼 뭐 쇼미더머니를 친 건가? 자, life 선수 이제 발업된 저글링이에요. 과연. 자, 사신도 이제 출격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점프를 하기 쉬운 맵이에요. 여기에 가고 여기 위에 점프를 할 수 있지 아마? 아마도? 그렇지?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맞나? 맞는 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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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네. 하지만 그 대군주가 좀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걸 바로 보고, life 선수는 여기에 여왕을, 네, 수비적으로 막고 있는데, 여왕 한 개면 거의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이제 화염사도 뜰 때가 됐죠. 역시 화염사 4개 출동입니다. 제 생각에는 maru 선수가 일단 여기 앞에 앞마당은 화염사를 공격하고 뒷마당, 메인 베이스는 사신을 공격할 것 같은데요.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신, 사신, 사신. 일단 저글링 많은데 일단 피하면 돼요. 괜찮아요. 주력은 여기 화염사기 때문에. 자, 데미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네, 일단 주기, 일단 주기. 일단 간데 피해야 돼요. 근데 여왕이 너무 제대로 막아주고 있어요. 화염차, 잠시, 네. 여기 뭔가 있었네요. 근데 화염차 데미지가 상당히 많은 데미지를 네, 받았습니다. 충분치 않은 데미지였어. 손해봤어. 사신도, 근데 사신이, 잠깐, 방금 포즈 때문에 지금 정신이 잃었네요. 지금 사신 꽤나 많은 데미지를 줬네요. 그래도 화염차가 여기 저글링이 여기 화염차에 그 신경을 쓰면서 사신 여기 들어와서 여기 드론 데미지를 꽤나 줬어요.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10개를 주겠네요. 그 정도면, 네, 10분도 안 되는데 10개의 데미지면 이제 두 번째 멀티는 확실히 늦춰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life 선수 이거 조금 안타까운 스타트예요. 네, 여전히 maru 선수는 여기에서 이제 SCV 동원을 하면서 아주 나중에 좀 날리겠죠?
자, 화염차 다시 출격이에요. 여전히 압박을 제대로 주고 있어요, maru 선수. life 선수 저그는 건 좀 압박을 줘야 할 것 같은데, 과연 maru 선수를 일단 그냥 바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일단 저그는 죽이고, 자, life 선수 안 돌리고 계속 들어가는데 지금 막혔거든요. 아닌가? 안 막혔네? 안 막혔어! 안 막혔어! 야! 야! <laughs> 야! maru야! 파이널이야! 파이널이야! 좀 제대로 합시다. 네? 이거 첫 번째 게임 리플레이야? 자, 4개, 5개. 아, 4개, 아직 4개, 5개. 자, 여기, 저그는 게 너무 많아요. 이거 어차피 3개를 박는 거 아닐까? 아니, 그 실수 하나 때문에 설마 게임을 지는 건 아니겠죠? 하하. 네, 화염차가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12개예요. 12개, 12개를 죽었어요. 여전히 저그는 게 여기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업글이 지금, 가고 있긴 한데, 지금, 지뢰 기계도 지금 터지고 있고, 14개. 야, 아우, 참, 미쳤네. 아니, 왜 거기를 안 막았어? 마린 좀, 홀드, 조금, 아니, 뭐 하시는 겁니까, maru 선수? 아, 근데 SCV가 많고요. 일단은 모든 걸 동원해요. 지금 life 선수 지금 쐐기를 바꿨다고 생각하죠? 계속 동원하는 거였어요. 지금 여기서 끝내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내겠다. 저글링 많아요. 진짜 많아요. 하지만 일단 잠시 피하는 것 같은데, 잠시도, 일단 잠시죠. 일단 맹독충을 만들기 위해서 잠시 피한 거예요. 뮤탈도 썼으면 뮤탈도 떴어. 미쳤냐? 뮤탈도 두고 이제 맹독충이란 저글링 여기 막아도 상관없어요. 맹독충이 있기 때문에. 자, maru 선수 이걸 막을 수 있나요? 지금 병력이 충분치 않아요. 이거 빨리 막아야 돼. 빨리. 그렇지. 괜찮아. 아, 업글도 지금 늦춰졌는데, 아, 이거 맹독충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 터졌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maru 선수 지금 스팀팩 들어갔습니다. SCV 좀 동원할 것 같은데, SCV 동원 안 하네요. SCV, 아, 데미지 SCV도 여기서 죽고 있고, 일단 정원 곳에서 잡아갖고 있는데 여기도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여기 저글링 다 먹어 치우고 있어요. maru 선수 여전히 계속 오고 있어. 저글링이 끊임없이 계속 오고, 뮤탈은 여기 위에서 그냥 공격하고 있어. 아, 뮤탈 일단은 두 개는 죽은 것 같은데, 저글링 많고 아직 맹독충 하나 있어요. 야, 아직 맹독충 한 발은 남았다 하면서 저글링, 야, 메인 베이스까지 들어갔습니다. 메인 베이스까지 들어갔어요. SCV 동원까지 했는데 지금 여전히 저글링 많아 오지는데 지금 maru 선수 멘붕 왔을 것 같아요. maru 선수, 아, 파이널인데 내가 왜 하필 그거를 안 막았지? 내가 이런 실수 천하에 내가 안돼 하면서 일단 여기는, 아, 제대로, 와, 철벽이다. 철벽이다. 물론 이게 문제인데, 일단 역시 maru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 수비를 좀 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깨기 힘들 것 같은데, 대신 멀티는 이렇고 같은 시기에 이제 두 번째 멀티는 뭐 life는 손쉽게 갈 수 있어요. 물론 다행히 정말 정말 처절하네. 이건 조금 안타깝다. 그럼 좀 처절하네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어쩔 수 없는 게 파이널이에요. 이걸 손쉽게 포기할 수 없어요. 그럼 너무 안타까운 실수 때문에. 자, 말이 많이 없어요. 그냥 겁만 주는 건가요? 지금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 다 이 말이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뮤탈도 아직 3개지만 2개 더 오고 있어요. 조금씩 계속 계속 오면 어느 정도 쌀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지뢰가 오긴 했습니다. 과연 얼만큼, 이거 수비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에 이제 지뢰를 받고 있네요.
괜찮아요. 아, 괜찮지 않아요. 오고 있어요. 아, 안 돼. 뭐야, 드랍 가려고? 미쳤니, maru야? <laughs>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피해야죠, 피해야죠. 지금 맹돌 친구 지금 일주도 하고 있는데, 아, 저그는 게 많아요. 아, 이거 왜 풀었어? 다시, 그렇지, 그렇지. 아, 왜 풀었니? 왜 보여줬니? 그거 어쩌면 대박 칠 수 있지 않았을까? maru 선수? 아, 이제 두 번째 멀티를 갖고 이제 실수 돌아가고 있고요. 아, 이거, 아, 위험하죠. 그래도 이 정도 병력이면 어느 정도 잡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잡나? 아, 일단, 아, 그럼 저그는 여전히 동원되고 있고, 야, 여기는 아예 막았어, maru 선수. 아예 막았어요. 여기 내리지도 못해요. 아, 스캔도, 아까운 스캔을, 아, 지금 지기러버스 투할 시기에 스캔을 여기에 써야 할 것 같은데, 아닌가? 대군주구나. 야, 터졌어요. 아, 저글링도 오고 있어요. 여기 다 터지고 있어요. 여기 올리는데, 왜 지금 올리니? 왜 그때 올리지 않았니? 왜 다 들어오게 하니? 아, 아닌가? 아, 하여튼, 이거, 지금 동원이 유닛이 너무 없어요. 여기 찍으면 안 되죠. 지금, 아, 여기 찍어도 되나? 아, 모르겠어. 딴 것이라서 지금 아직, 터지나요? 아, 이거면, 아, 역시 불검도 같이 터지네요. 여기 빨리 막아야 돼요. maru 선수 여기 빨리 막아야 돼요. 지금 다른 거 다 상관없어. 여기 막아야 돼. 아, 아닌가? 여기 저글링 벌써 들어가고 있어. 네, 저글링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거는, 아, SCV들 지금 동원하고 있는데, maru 선수 혹시 이거 올려서 여기 막고, GG. 그렇게 해서 life 선수가 <laughs> 미쳤어, 진짜 미쳤어. 이거 봐, 진짜. 와, 진짜 주지야, 주지야. life 선수가 이겼네요. 와, 조금, 정말, 바보 같은 실수 때문에 maru 선수가 졌네요. 하여튼 그렇게 이 maru 대 life의 <laughs> 7판 싸움 이렇게 끝납니다. 아, 혹시 이 비디오를 좋았다면, 아니면 이 시리즈를 좋아했다면, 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좋고요. 아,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